DGP 시초가 매매합니다. 오 분봉에서도 금요일 오후에 하락을 하면서 지지받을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시초가 천오백칠십이 원에 매수했습니다. 바로 치고 갑니다. 자, 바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천오백칠십이 원에서 천육백십구 원까지 단타로 이 점 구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대응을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승의 흐름이 또 나올 거예요. 주봉을 보게 되면 백이십 주 라인 터치했고 클라우드 상단을 터치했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기다리시고 이 차 매수 타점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은 들어가지 마세요. 주번 두 번 터치했기 때문에 지금 눌렸다가 한 번 더 칠 겁니다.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십일월에 백억이 들어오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매수하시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어요.
매수하였습니다.
김앤오 수익연구소 채널에 입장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국 증시는 삼 대 지수 다 상승한 모습인데요. 다우지수 영 점 삼칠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사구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칠이 퍼센트 이렇게 올랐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이제 상승한 모습입니다만, 어, 이 상승에 대한 배경이 연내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입니다. 지난 십팔 일 밤 미국에서는 금리 인하를 영 점 이오 비피 하는 것을 이제 발표를 했고, 투자자들의 관심은 과연 연내 두 차례 더 인하할 것이냐 그 부분입니다. 지금 매파적인 것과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지금 혼재된 상황 속에서 미국 증시가 상승으로 달려가는 그런 모습은 금리 인하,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죠. 또 미국과 미중 정상들의 에이펙에서 만나는 부분, 이런 것도 작용을 하고 있고, 또 기술주들의 실적 증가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 증시가 이렇게 달려갈 때 특히 해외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수익을 많이 냈을 것 같죠. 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증시가 상승으로 달려가는 이 상황 속에서 선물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제 죽을 상이죠. 양방향을 매매를 한단 말이죠. 한 방향만 주어지지 않는 그 증시 상황 속에서 나스닥은 지금까지 상승 가도만 달려왔다는 것이죠. 상승과 하락 반복하는 그런 패턴에서 해외 선물은 수익을 거두는데, 육 개월간의 상승 패턴을 보게 되면은 이 상승이 어, 언제 하락으로 전환될 것인가, 지난 상승 때 상승의 하, 상승폭과 지금의 상승폭이 거의 비슷한 상황으로 달려가고 있죠. 그리고 피보나치 비율별로 상승을 하는 자리, 하락을 하는 자리를 알려주는 피보나치 비율별 상승과 하락값을 체크하는 상황을 잘 보시면 계속 이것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하락이 나왔던 자리, 그리고 반전이 나왔던 자리, 그리고 하락했을 때 또 반전, 반전의 상승이 나왔던 자리. 여기 아래꼬리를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아래꼬리. 여기서 더 밀리지 않고 긴 아래꼬리를 달면서 반등했단 말이죠. 지금 월봉 상황에서는 장대 양봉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윗꼬리 달고 밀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구월에, 구월에 만약에 윗꼬리 달고 밀려버렸을 때 그때는 예, 하락 반전을 뜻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월에 보여주는 이 월봉, 월봉 마감 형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오늘 이십이일인데요. 미국에서 거래일이 구월의 거래일이 칠 거래일 남았습니다. 칠 거래일 동안 어떤 상황을 보여주는지를 잘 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제가 보기는 지금은 이제 overshooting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overshooting 단계여서 윗꼬리 달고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는데 좀 더 보시기 바랍니다. 이만 이천오백 포인트 위는 저는 overshooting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참고하십시오. 제가 매일 추적을 해서 월봉 상황을 점검해 드릴 겁니다. 왜 이것을 점검을 해야 되냐면 지금 현재 우리 증시가 미국 증시를 바라보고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만으로는 지금 성장 동력은 사실 없죠. 지금 부채도 많이 있는 상황이고 기업들의 실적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를 바라보고 커플링 상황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증시 상황을 견인해주는 미국, 미국 증시를 잘 보면서 대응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우리 증시에서 장 초반에 어떤 섹터가 움직일 수 있는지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외 등락률 상위 종목을 보니까 상한가가 두 개 나왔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와 엘티씨. 자, 코오롱 모빌리티는 코오롱 그룹이 코오롱 모빌리티를 완전히 자회사로 편입한다는 소식, 그리고 공개적으로 매수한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상승이 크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여전히 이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천 원대부터 만 오천 원, 일곱 배 이상 오른 모습이고요. 코오롱 모빌리티 우선주도 그랬고, 코오롱 모빌리티 본주도 마찬가지고 큰 상식을, 상승을 보여준 상황입니다. 자, 엘티씨는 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는가? 엘티씨가 자회사를 상장 추진했었는데 자회사 상장을 접었습니다. 그 자회사 상장 접는 게 주가 상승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엘티씨만의 특징적인 거죠. 자회사가 엘티씨가 갖고 있는 고유의 기업 속성과 비슷한 부분을 갖고 있, 있기 때문에 중복된다는 거죠. 그럼 엘티씨가 갖고 있는 그런 성장 모멘텀이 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들이 반단을, 반대를 했었던 것이고, 주주, 소액 주주들의 반대를 어, 겸허히 수용을 해서 자회사 상장을 철회한 겁니다. 엘티씨는 자회사를 성장, 아, 상장을 시켜서 기업은 기업 가치 부분은 뭐 큰, 큰 건 아니지만 그렇게 상장을 하면서 자금을 수혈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겠지만, 그러나 주주들 입장에서는 기업 가치 분산 이슈 때문에 계속 반대를 했던 것이죠. 비슷한 사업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엘티씨만의 기업 가치가 제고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주가 상승에 반영이 되었고, 그리고 그동안 자회사 상장 모멘텀 때문에 주가가 저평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회사 상장이 철회가 되면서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시간에서도 상한가를 기록했고, 또 기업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는다라는 속성을 본다 그러면 지금 시가총액 천팔백억도 저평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영업이익이 이백억에서 삼백억 나오는 그런 기업이라서 엘티씨는 적정 시가총액이 삼천억 정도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최고로 많이 올랐던 이만 오천 원대, 그, 거기 그 자리까지는, 신고점을 만드는 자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현재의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엘티씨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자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이버원은 보안 관련 종목입니다. 어, 요즘 해킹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 해외 공항에서 항공 해킹 때문에 비행기가 뜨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케이티 소액 결제와 관련한 해킹이 또 나왔기 때문에 오늘 보안 관련주는 좀 괜찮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사이버원, 뭐 질환지기 시큐리티, 또 양자 암호로 대표되는 엑스게이트 관련, 관련된 종목, 여기 엑스게이트 있죠? 시간에서 일 점 구 퍼센트 올랐는데요. 자, 엑스게이트도 오늘 어, 상승할 가능성이 높겠죠. 시초가가 강하게 뜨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십육 퍼센트. 그러나 너무 높게 뜨면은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자, 알엔투 테크놀로지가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알엔투 테크놀로지도 바닥에서부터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알엔투 테크놀로지가 상승하는 어, 배경이 약간 작전 냄새가 있습니다. 캔버스 N과의 어, 그 관계성인데 씨비를 발행했는데 캔버스 앤 레드라는 그 회사가 어, 씨비를 다 사, 사는 그런 모습인데요. 캔버스 N은 자본 잠식 상태죠. 그래서 자본 잠식 회사와의 그런 모종의 관계가 의심스럽다라는 내용이 나오지만 중요한 것은 돈을 받는 거니까요. 돈을 받는 부분이다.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들어온다라는 부분에서는 알엔투 테크놀로지는 긍정적으로 본다. 그리고 캔버스엔이, 캔버스앤 레드가 이 회사의 씨비를 산다는 것은, 씨비 발행에 참여한다는 것은 캔버스엔이 각, 어, 돈을, 돈을 갖고 투자하는 거니까. 그리고 돈은 어디서 났느냐 그랬을 때 한화솔루션 주식을 매각하겠다, 그렇게 해서 재원을 마련하겠다라고 하고 있으니 어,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만 본다면 충분히 이제 갈 수 있는 것은 주봉에서 이백사십 주선 라인까지는 가볍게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백사십 주선 라인 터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본다. 그러나 그 이상은 조심스럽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노을은, 노을이 계속 상승하는데 상한가 이후에 이틀 눌렸다가 오늘 다시 또 치고 가죠. 노을이 상승하는 배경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혈액 진단 키트, 그리고 자궁암 경부 어, 진단, 진단 세트, 그리고 어, 아프리카 지역의 말라리아, 아, 말라리아 진단 시약, 이런 부분들이 상승에 반영이 되고 있는데, 특히 유럽에 진출하고 있는 거, 해외에 진출하는 소식 때문에 또 상승합니다. 노을의 상승이 심상치 않다. 주봉을 봤을 때 저 클라우드까지 가는 것 아닌가. 지금 사천오백 원 상한가에서 출발하려고 하는데 아직 상승에, 여전히 상승에 목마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노을도 괜찮고. 하나만 더 보자면 디지피라는 종목. 디지피는 디지털 관련 디지털, 엑스알, 메타버스, 에이아이 관련 종목인데, 디지피의 관계성을 본다면 디지피가 이제 상승하는 배경은 삼자 배정 유상증자 소식 때문에 상승을 하는데요. 디지피의 삼자 배정에 참여하는 회사가 사토시, 사토시 홀딩스라는, 사토시 홀딩스라는 이름이 사토시가 들어갔네요. 마치 비트코인 발행자와 이름이 같은 모습인데 사토시와의 관계입니다. 사토시 홀딩스가 삼자 배정 유증에 참여하는데 음, 백억 원이죠. 이 백억 원에 대한 이 삼자 배정 유증 이 부분과, 그리고 사토시 홀딩스의 최대 주주도 빌리언스라는 회사입니다. 빌리언스는 우리가 들, 어, 매수해서 수익을 봤던 종목이죠. 사토시, 빌리언스, 디지피 이 삼각관계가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이 백억 원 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 백억 원의 물량을 가지고 디지피는 신사업을 추진한다고 하는데, 그 신사업이 바로 디지털 금융 플랫폼, 어, 디지털 뱅크 같은 그런 거죠. 디지털 뱅크, 곧 crypto와 관련된, crypto와 관련된 부분인데 이, 이거를 체크, 어, 체크, 예, 체크하셔야 될 겁니다. 이름이 사토시 홀딩스예요. 그리고 빌리언스가 사토시 홀딩스의 또 최대 주주예요. 그 디지피에 사토시가 백억 원을 투자하는 개념이죠. 삼자배정 유증을 참여하니까. 이런 삼각관계의 구도 속에서 어, 디지피가 신사업을 추진하면서 어, 주가가 부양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오늘 디지피를 한번 들어가 볼까 하, 어, 생각합니다. 어, 지난 금요일은 더존비즈온을 매수했었죠. 어, 더존비즈온을 매수했었는데 더존비즈온이 소폭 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만 큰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어, 더존비즈온은 지금 공개적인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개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어, 더존비즈온은 기업 가치가, 어, 기업 가치가 삼조 원 정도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 관점에서 어, 뒤집, 어, 비, 더존비즈온의 매수가 어, 유입될 수 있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존비즈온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더존비즈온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존비즈온 리뷰를 하게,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더존비즈온 위치를 보시고요. 현재 더존비즈온은 상승이 가파르게 나왔다가 금요일에 음봉, 그러니까 양음, 양, 오늘 양으로 치솟아야 될 상황인데 현재 시가총액이 이조 칠천억입니다. 공개 매수를 통해서 기업가치 삼조 이상으로 끌어올리려고 한다면 지금보다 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삼봉 기법에서 주봉에 삼봉 타점 여기에 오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저 자리에 왔을 때가 이제 한 삼조 정도가 됩니다. 시가총액이. 그래서 삼봉 타법으로 봤을 때, 그리고 기업가치 삼조 이상의 기업가치를 감안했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자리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괜찮다는 것이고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일, 이, 삼, 삼봉에 도달하지 않았고 외국인이 선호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금투, 그러니까 증권사에서도 선호하는 종목이니까 더존비즈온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도 타점은 담당자에게 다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직원들에게는 어, 매도 타점을 다 알려줬으니까 여러분들 더존비즈온 여전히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더존비즈온을 홀딩하셔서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디지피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DGP, 디지털 금융 플랫폼 신사업에 진출하고 있는 하는 회사. 일봉에서 삼봉 타점을 볼 수 있고, 어, 주봉에서는 물론 우리가 배운 대로 한다 그러면 저항대 오긴 왔습니다. 클라우드에 왔고 백이십 주선에 왔는데 오늘 단타만 하겠다는 겁니다. 단타. 왜냐면 한 번 더 칠 수 있으니까 단기적으로만 빨리 수익 내고 빠져나올게요. 오늘 한 번 더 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칠 때 오늘 제대로 어, 단타를 잘 하셔야 됩니다. 단타를 잘 하셔야 됩니다. 제 안내를 따라서 단타를 잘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또 위로 치솟고 또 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인 상승보다는 지금 따끈따끈한 내용이 나오니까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DGP 지금 삼자 배정 어, 유상증자 부분이 있어요. 여기 백억 원 규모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했고, 여기에 참여하는 회사가 어, 백억 원에 참여하는 회사 퍼플렉시티 투자 조합 대상으로 팔십억 규모 전환사채도 발행하고 사토시 홀딩스를 대상으로 백억 원이죠. 이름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토시 홀딩스라는 이름과 퍼플렉시티 투자조합이에요. 퍼플렉시티는 아시죠? 지피티와 쌍벽을 이루는 그런 챗봇 관련된 종목이잖아요. 지피티 관련 그런 종목인데, 아, 퍼플렉시티 이름, 사토시 홀딩스 이름, 이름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아, 에이아이 신사업이 아닌가라고 기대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금융 플랫폼, 디지털 금융 플랫폼에 진출한다는 내용이라서 디지피는 한 번 더 상승을 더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급증한 상황에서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다. 자, 더존비즈온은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더존비즈온 아직 수익을 못 냈지만 기업가치 삼 조까지 가고 있고 삼 조로 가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이 이조 칠천억이니까 여전히 기회가 된다. 자, 시초가 매매하는 종목은 디지피가 되겠습니다. DGP 시초가 매매를 하겠습니다. 이 차 매수는 상황을 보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신사업, 어, 디지털 금융 신사업입니다. 신사업, 어, 디지털 금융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자, 디지피를 시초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어, 엔엑스티 시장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종목, 어, 지니어스, 박셀바이오, 케이씨에스, 어, 아이스크림 미디어, 알테오젠. 어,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해외에 대한 그 임상, 어, 임상 결과로 인해서 해외 계획을, 계약을, 어, 앞두고 있는 그런 시-, 상황입니다. 알테오젠은 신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아이스크림 미디어, 어, 미디어 관련 종목 구 퍼센트, 케이씨에스, 케이씨에스는 이제 양자 관련해서, 음, 모르는 종목. 어, 박셀바이오도 이제 항암제, 항암 치료제, 어, 어, 아, 바-, 관련해서 박셀바이오도 해외 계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로, 어, 충분히, 어, 엘오 계약을 맺을 수 있는, 라이센스 아웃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알테오젠은 라이센스 아웃으로, 어, 기업 가치가 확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일, 이, 삼, 삼봉의 매도 타점에 도달했으니까 단기적으로는 쉬어갈 수 있다. 지금 들어갈 자리는 아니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종목 중에서 소프트캠프, 소프트캠프 보안 관련 종목 상승. 그래서 보안 관련해서 소프트캠프, 케이씨에스 이런 종목들이 뜨고 있습니다. 엑스게이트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노을, 박셀바이오, 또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어, 괜찮은 움직임, 알테오젠 마찬가지로. 오늘은 아, 제약바이오와 그리고 보안 쪽에서 주가가 오르려고 하네요. 자, DGP 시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시장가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DGP 시초가 매매합니다. 오 분봉에서도 금요일 오후에 하락을 하면서 이제 지지받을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시초가 천오백칠십이 원에 매수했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바로 치고 갑니다. 자, 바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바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바로 수익 내세요. 바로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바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천육백십구 원까지 제가 단타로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단타로만. 오늘 DGP 단타로만 대응을 해야 됩니다. 천오백칠십이 원에서 스타트해서 천육백십구 원까지 단타로, 단타로 대응해야 됩니다. 단타 매도 자리 모르겠다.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디지피는 철저하게 단타로 대응해야 됩니다. 이 점 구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제가 단타로 말씀드렸죠. 자, 천육백십구 원까지 왔습니다. 이 점 구구 퍼센트, 삼 퍼센트 가볍게 삼 퍼센트 수익을 맛봤는데, 여러분 대응을 못했다? 대응을 못했다. 단타로 대응하는 건 제가 철, 다 장전에 미리 말씀드렸어요. 철저하게 단타로만 대응을 해야 된다. 단타로만. 아, 나 단타 대응 못했다. 매수했는데 그러면 담당자에게 빨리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천오백십 원대로 하락을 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손이 빠르지 못해서 대응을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할까요? 제가 단타, 철저하게 단타로만 대응하자. 시초부터 치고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천오백칠십이 원 시초가에 시작해서 천육백십구 원까지 삼 퍼센트. 손이 빠르, 빨라야 됩니다. 삼 퍼센트 수익을 거뒀는데 여러분 대응 못했다, 아직 매수 못했다 그러면 지금 매수하세요. 지금 천오백십 원대 철저하게 천오백십 원대 매수를 해서 또 반등 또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옵니다. 이런 종목은 단타 수익 삼 퍼센트 꿀같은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드린 것이고요. 어, 철저하게 단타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다만 상승의 흐름이 또 나올 거예요. 근데 주봉을 보게 되면 백이십 조 라인 터치했고 클라우드 상단을 터치했죠. 근데 이런 종목 왜 추천하느냐? 제가 단, 이, 이걸 제가 장전에 단타로만 대응해야 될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단타로만 대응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난 아직 매수를 못했다. 그럼 지금 매수하지 마세요. 지금 매수하시면, 지금 매수하시면 좀 기다리세요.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기다리지 마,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시고 이 차 매수 타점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시면 큰일 납니다. 지금은 들어가지 마세요. 지금은 들어가지 마세요. 지금은 들어가지 마세요. 매수 못하신 분들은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라고 했지 지금 들어가라고 한 게 아닙니다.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라고 했지 지금 들어가지 마라. 왜 그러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봉에 저항을 두 번 터치한 거예요. 두 번, 두 번, 두 번 터치했기 때문에 지금 눌렸다가 한 번 더 칠 겁니다. 삼자 배정 위상증자 결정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십일월에 백억이 들어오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매수하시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어요. DGP, 사토시홀딩스, 빌리언스, 제가 세 종목의 삼각관계를 말씀드렸죠. 빌리언스는 우리가 좋은 수익을 거뒀죠. 바닥권에 사서 이만큼 이렇게 올랐으니까 빌리언스는 무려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빌리언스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 빌리언스는 얼마에 들어가냐면 사백삼십팔 원에 들어갔거든요. 지금 자리에 들어갔었네요. 사백삼십팔 원. 사백삼십팔 원에 들어가서 빌리언스가 칠백십사 원까지 올랐어요. 칠백십사 원까지. 칠백십사 원. 그래서 수익률이 얼마냐면 무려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빌리언스는 사토시 홀딩스의 최대 주주가 되고 사토시 홀딩스는 백억 삼자 배정 유증, 유증에 참여를 하죠. 그리고 그 디지피가 발행하는 씨비에, 씨비를 매수하는 그런 삼각관계가 있습니다. 지금 다시 바닥에 왔어요. 이제 빌리언스는. 빌리언스의 매수 타점, 빌리언스는 지금 단계에서 이제 서서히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텐데, 이제 삼중 바닥자리 잡는 여기서 매수하면 되겠죠. 바로 이 자리. 빌리언스는 여기서 매수하면은 수익을 거두기 좋겠습니다. 디지피는, 디지피는 매수한다면은 지금 이제 천사백 원대가 빠졌으니까 천사백십 원대에 이제 매수를 하면 되겠죠. 매수를 한다면, 지금 매수한다면, 매수 시그널은 이제 지금 매수하면 좋겠죠. 자, 시초가에 매수했던 종목을 이제 지금 매수를 하면 됩니다. 시초가 이 차 매수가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로 보시면 되겠죠. 천사백이십 원 이하. 천사백이십 원 이하에서 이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시초가에서 우리는 매수해서 수익을 냈고 이 차 매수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 지금 매수를 저울질 한다면 지금은 천사백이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면 됩니다. 시초가에서 매수해서 삼 퍼센트 수익을 냈고 그 다음에 이 차 매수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입니다. 이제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 일 차 매수 분량은 삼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 이 차 매수 자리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매수는 플러스 삼 퍼센트 수익을 완료했고 이 차 매수 자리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로 보시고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매수는 시장가로 매수해서 삼 퍼센트 수익, 일 차 매수는 플러스 삼 퍼센트 수익, 수익 완료했고 이 차 매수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천사백십오 원까지 왔었는데요. 자, 디지피는 한 번 더 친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빌리언스 이 종목과 함께 보시고 사토시 홀딩스, 사토시 홀딩스는 이제 바닥권에서 오르는데 이 세 종목이 삼각관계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사토시 홀딩스가 집중되고 어, 있는, 사토시 홀딩스의 매기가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디지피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에서 이 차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매수 하신 분들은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이 차 매수를 하려는 분들은 천사백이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담당자에게 문의하셔서 매도 타점 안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DGP, 사토시 홀딩스, 그리고 빌리언스 이 세 종목의 삼각관계를 꼭 기억하시면서 이 이 세 종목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금융 플랫폼, 디지털 금융, 어, 신사업에, 어, 진출하는, 신사업을 하려고 하는 이 회사 DGP 알려드렸고요. 시초 시장가 삼 퍼센트 수익을 거뒀고 이 차 매수는 천사백이십 원 이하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시초 시장가에 매수하셔서 대응 못하셨다. 그럼 천사백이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서 평단을 낮추시면 결국 수익으로 마무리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디지피와 사토시 홀딩스, 빌리언스 이 세 종목에 대한 안내를 드렸고요. 어, 제가 안내드린 관점 하에서만 잘 대응하시면 좋은 수익을 낼 것입니다. 수익에 꼭 참여하시고 또 하루 이틀 지나면 대부분, 대부분의 종목이 수익 났으니까 그렇게 관점을 유지하시면서, 어, 수익, 어, 진행에 동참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상승을 주도하는, 어, 섹터들은, 어, 보안주, 보안주와 그리고 제약주 일부, 로봇주 일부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박셀바이오 그리고 알테오젠, 알테오젠 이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알테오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엔엑스티 시장에서 이미 상승을 보여줬고 삼봉 자리에 왔습니다. 들어가면 안 되겠죠. 오늘 엔엑스티 시장에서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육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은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 기대감이 있죠. 지금 알테오젠 키트루다 큐렉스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로열티로 이제 실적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늘 상승을 했는데 다시 상승하려고 해도 눌렀다가 상승을 해야 됩니다. 알테오젠은 지금 들어가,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고가를 경신했어도 지금은 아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휴림로봇, 휴림로봇 여기서 우리가 그, 그 급등 수익을 거뒀는데 다시 또 수익 기회가 오고 있으니까 휴랩나보 보유하신 분들은 삼천육백 원, 또 삼천칠백 원 이 자리에서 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볍게 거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기술, 자, 우리 기술 상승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기술은 이제 수익권에 왔습니다. 우리 기술 오늘 사천이백팔십 원까지 올랐는데요. 사천백 원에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사천백 원에 들어갔던 종목, 우리 기술 이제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사 점 삼 퍼센트, 우리 기술 사 점 삼 퍼센트. 이제 빈자리에, 빈자리에 채워가네요. 수익 완료하지 못했던 종목 우리 기술 이제 오늘 구월 이십이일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구월 이십이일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종목 우리 기술 또 빈자리에 채워갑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으면 다 수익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우리 기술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수익 축하드리고요. 우리 기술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보성파워텍 제가 강의 중에, 강의 중에 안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제 수익을 내야겠죠. 보성파워텍 어디 왔습니까? 이제 월봉의 클라우드에 왔습니다. 월봉 클라우드. 제가 강의하면서 직장인분들에게 특별 선물로 드린 종목입니다. 삼봉에 왔고 클라우드, 클라우드에 왔으니까 보성파워텍 또 수익 내셔야 되겠죠. 자, 강의 잘 들으신 분들 보성파워텍 제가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이십 퍼센트 어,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윈팩이 오늘 또 상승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윈팩은 구월 십오일 오백육십오 원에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오백육십오 원에 주-, 들어갔던 종목이고 현재 오백팔십일 원, 오백팔십일 원이고요. 오백팔십일 원인데 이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 윈팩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제 곧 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 들어옵니다. 자, 윈팩 하나하나 보유하고 있으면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수익 못 낸 종목도 계속 홀딩하시면 수익이 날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윈팩, 윈팩도 좋은 수익입니다. 오늘 윈팩, 어, 우리 기술 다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상황입니다. 자, 윈팩 보유하신 분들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에서 여유있게 수익 내셔도 되겠습니다. 자, 윈팩 수익 축하드리고요. 우리 기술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 어, 만 이천팔백칠십 원에 들어간 종목이죠. 엘지 디스플레이 만 삼천사백팔십 원까지, 만 삼천사백팔십 원까지 왔는데요. 자, 엘지 디스플레이 사 점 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사 점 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사 점 칠 퍼센트 수익. 엘지 디스플레이도 이제 수익 구간이죠. 여러분 수익 기회 올 때 수익 챙기십시오. 자, 엘지 디스플레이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윈팩, 엘지 디스플레이, 우리 기술 다, 아, 수익 축하드립니다. 좋은 수익으로, 어, 마무리합니다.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못 낸 종목들도 계속 홀딩하시고요. 매도 타점 담당자에게 문의하셔서, 어, 꼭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